살림하는 남자들 1호 공식 커플인 지상렬과 신보람이 실제로 결혼까지 이어질 수 있을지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. 55세인 지상렬과 39세인 쇼호스트 신보람은 16살 나이 차이가 나며 만난 지 100일이 되었습니다. 방송에서 신보람은 늦은 밤 차 안에서 데이트를 즐기며 지상렬이 귀엽고 단점이 없다며 무한한 애정을 드러냈습니다. 지상렬은 신보람에게 에르메스 목걸이를 선물했으며 지상렬은 신보람의 어머니에게 선물까지 함께 챙기며 지상렬 또한 애정을 드러냈습니다. 이를 본 누리꾼들은 상렬이 형님 올해 결혼하셔야죠. 대박 방송용 아니고 진짜였다 등 축하의 글을 이어갔습니다. 지상렬은 최근 유튜브 채널에서 결혼식을 올리게 된다면 SSG랜더스 팬인 지상렬이 인천문학구장에서 결혼식을 하고 싶다고 밝혔습니다. 지상렬과 신보람이 실제로 결혼까지 이어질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